예배를 통하여 하나님을 섬기는 공동체, 양육을 통하여 성도를 섬기는 공동체, 전도와 나눔과 돌봄을 통하여 세상을 섬기는 공동체, 섬김의 공동체 장유호산나교회입니다. 어느덧 일 년의 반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새해 계획했던 목표들을 다시 떠올리고 점검하는 시간을 가져보면 어떨까요? 유월 십이일 교회 소식을 시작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예배함으로 사는 자들입니다. 등록하길 원하시는 분은 삼 층 새가족실에서 담임 목사님을 만나시기 바랍니다. 담임 목사님께서 오늘 오후 네 시에 참 좋은 교회 위임 예배 설교를 하십니다. 목사님의 사역을 위해 기도해 주세요. 수요 기도의 시간이 오후 일곱 시 삼십 분으로 변경되었습니다. 남다락방 연합 모임이 있습니다. 유월 십팔일 오후 다섯 시에 일 층 카페에서 진행됩니다. 남자 성도님들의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정가족 수련회가 팔월 십구일 금요일부터 이십일일 주일까지 진행됩니다. 일정 조정을 미리 하셔서 함께 은혜 받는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 차량 봉사와 주차 봉사로 섬기실 분들을 모집합니다. 봉사하기 원하시는 분은 양경훈 집사님께 연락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교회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은혜의 주일 되시길 소망합니다.